뉴턴의 냉각 법칙에 따르면 이 관계가 성립한대요. 요거 두 개의 조건이 있을 때 k를 구해보래요. 그럼 요거는 실제로 적분을 한번 해봐야겠죠. 근데 이게 무슨 적분이죠? 그쵸? 치환 적분이죠. 요만큼, 이만큼을 대문자 x로 치환하면은 요거를 미분하면은 t로 요거를 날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생각해보면 t, t-22이 대문자 x라 그러면 요거를 변수인 t로 미분을 하는 거죠. 그러면 t prime t는 x를 소문자 t로 미분한 거 이렇게 나오고, 그럼 dt를 이렇게 곱해주면 t prime dt는 dx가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요만큼 얘가 dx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integral x분의 1 dx라는 식이 kt 더하기 c 이런 식이 나오고, 요건 적분할 수 있죠. 요거 적분하면 ln 절대값 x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이게 kt 더하기 c, 원래 부정적분이니까 적분 상수 생겨야 되는데 이 모르는 상수가 여기도 있기 때문에 안 적어준 거죠. 얘도 상수니까요. 상수 상수 이항해도 상수를 합칠 수가 있죠. 그런 다음 치환했으니까 원래의 문자로 돌려야겠죠. 그러면 ln 절대값 tt 빼기 20 얘는 kt 더하기 c다 라고 할 수가 있고, 이 주어진 조건을 넣는 거잖아요. 지금 모르는 상수 두 개, 조건 두 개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첫 번째 t0, t 자리에 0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. 그럼 그게 100이래요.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ln 절대값 80 이게 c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 다음에 t3 여기에 3 넣었어요. 그럼 얘가 60이래요. 그러면은 ln 절대값 40 얘는 3k 더하기 c다라고 할 수 있고, 절대값은 풀 수 있겠죠. 양수니까. 요거를 여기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그러면 ln 40은 3k 더하기 ln 80이라 할 수 있고, 이항하면은 ln 40 빼기 ln 80은 3k. 요거는 하나의 로그로 합칠 수 있잖아요. 그럼 ln 80분의 40이니까 2분의 1이죠. 요게 3k이고 3으로 나눠주면은 3분의 1 ln 2분의 1이 k라 할 수 있겠죠. 요게 정답인데 지금 ln 2로 다 문제를 바꿔놨잖아요. 그럼 요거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. 그래서 3분의 1 ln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k이고, 여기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뺄 수 있잖아요. 마이너스 3분의 1 ln 2 얘가 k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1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